오늘 이불이니까 아기 향 나는 걸로 다우니 이거를 써보겠습니다. 저는 다우니 종류별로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옷에 따라서 섬유 유연제를 쓴다는 느낌이랄까. 자, 일주일에 한 번 월요일마다 이렇게 침구를 세탁을 해줍니다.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모공 수축팩을 해볼게요. 플래티넘 미라클 모공 수축팩. 머드팩 할 때는 자극적이기 때문에 눈 밑에 제외하고 발라주세요. 이게 확실히 확 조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모공으로는 슈렉팩이랑 이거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이 부위가 건조하잖아요. 아이 패치가 없으신 분들은 아이크림을 발라놓고 계신 게 좋아요. 이렇게. 요새 목주름이 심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발라줘야겠어. 집중 케어를 안 하다 보니까 목주름이 생겨버렸어요.
이렇게. 오늘은 월요일이라 가지고 우버를 탔습니다. 어디지? 왜 어디지? 자, 이렇게 오늘 회사 출근해서 우엉차 마시고 일하고 있습니다. 많아요. 열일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퇴근했습니다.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택시가 없어. 어떻게 하지? 아, 저쪽에 택시 정류장인데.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택시를 탔어요. 택시 타고 가는 중입니다. 브라질은 좋은 게 택시, 버스 전용 차선이 따로 있어서 좋은 것 같아. 한국은 딱 버스 전용 차선만 있거든요.
Em oitocentos metros, vire à esquerda.
Cadê Nina?
A Nina, ela tá aqui em cima atendendo, só falando com o professor, ela já vem te atender.
아, esperar aqui, né?
Tá bom? É, pode ficar à vontade aí, tá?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Joga essa perna lá atrás. Sempre a ponta do pé e o calcanhar pra cima. Dois. Aumenta, aumenta. Dobra essa perna assim, ó. Três.
아!
Ó, forte. Uma. Aperta. Controla. Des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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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be. Duas. Vem. Aqui. Afastou. Pontinha, pontinha.
다시?
Abre logo. Isso. Quadril lá atrás. Vamos lá. Ó. Desce firme. Subiu. Ótimo.
이거 너무 조금만. 찡. 무 완전 반이 거품인데? 강된장. 강된장 꾸덕꾸덕. 식당에서 제일 맛있는 닭갈비.
닭갈비예요. 닭갈비가 내가 이십 년 한 거야.
닭갈비를 이십 년 하셨어요?
예.
요새 뜨는 음식이 삼겹살이에요?
요즘 삼겹살을 많이 먹더라고요. 왜냐면 한국 그 케이팝 그것 때문에 삼겹살이 뜨는 것 같아, 내 생각에.
네. 음, 닭갈비 먹으러 올게요, 한번.
<laughs> 오세요.
네.
응.
아, 뜨거워. 우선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꺼서 이제 안 튈 거야. 이게 안에서 익혀온 거기 때문에. 괜찮아, 매울게요? 그 정도면 되겠어?
음, 건강한 맛, 맛있어요.
응, 됐어? 응, 딱.
삼겹살 이거 먹어도 돼요? 자, 우선은 기름에.
엄청 쫄깃쫄깃해. 먹을까? 엄청 쫄깃쫄깃해요. 익은 김치에 딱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소주 하나 주세요.
알겠습니다.
어, 쌈 싸먹는.
뭐 소주 원하는 거 있어요?
저요, 진로요.
진로라고 써있는 이슬에 말하는 거죠?
네, 두 컵이요. 그리고 마늘 이렇게.
김치를 겉절이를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저 미용실 갈 거거든요. 머리 자르고 뿌리 염색할 거예요. 머리 엄청 많이 자랐죠? 단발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늦었어요. 늦어서 발걸음이 빨라졌습니다. 오이. 제가 열 시 반에 예약을 했는데 십오 분 늦었어요. 십오 분. 여기 단골입니다. 여기서만 머리를 해요. 염색, 뿌리 염색, 머리 자르는 거, 단발로 자르는 것도 여기서 잘랐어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자르고 요 정도로 자르고. 저 이 사진 좋아해요. 자, 이렇게 단발로 잘랐습니다. 와. 자, 이렇게 어김없이 퇴근하고 나서 헬스장 가고 있어요. 월요일, 화요일에 퇴근 후 일곱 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까먹고 트레이닝 도구를 안 들고 왔어. 스트레치. <laughs> 마모.
Vamos.
지금 새벽 한 시 사십팔 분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한국에서 스마트 스토어라고 있거든요. 심사 안내, 가입 심사 승인돼가지고 곧 한국에서도 바이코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짝짝짝.
안녕하세요. Oi, gente, tudo bem com vocês? Hoje é sábado, já sábado. Tempo tá muito rápido. Nossa. 진짜 시간 너무너무너무너무 빠른 것 같아. 안녕, 소주? 아? 왜? 나 진짜 놀랐어. 왜 그래? 너 손 아파? 엄살인가? 소주야, 왜? 놀랬잖아. 심장마비 걸릴 뻔했잖아. 소주가 백곰이 되었어요. 백곰이. 귀엽죠? 그래서 애기 곰 키우는 느낌이에요. 소주야, 미안해. Desculpa. 오늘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오랜만에 외식하러 가요. 야, 아픈가 봐. 계속 이렇다. 괜찮아? 오랜만에 저 화장도 했거든요. 화장한 거 티 나나? 오랜만에 화장도 했는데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날씨가 완전 좋아요. 하늘도 완전 파란, 파랑파랑. 저 이렇게 운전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십 분밖에 안 걸려요. 벌써 깜깜해졌어. 일곱 시 넘어서 그런 것 같아요. 배가 고픕니다. 아, 음식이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에마, 되게 핫해 보인다. 우후. 여기가 예약하기 어렵다는 그 거긴가요? 오늘 현진이 공주공주처럼 입었어요. 분위기가 예쁜데? 메뉴를 골라야 돼. 자, 뭐 이거 보면 이거는 다 브라질 음식이지?
나도 모르겠어. 어, 그런 거 같아.
타피오카 이거밖에 못 들었어.
어.
이거 먹기 위해서 맛있을 것 같은데?
너 이거 들었지?
어. 음, 음, 음.
맛있어?
피멘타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괜찮아.
그냥 먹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운동 끝나고 현진이네 가고 있어요. 내일 feriado 쉬는 날이라 가지고 현진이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진이가 오늘 파스타 해준다 해가지고 파스타에는 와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와인에 화이트 와인 맛있는 거 하나 가지고 가고 있어요.
오이 넣는 게 왜 양심 찔려?
오일, 오일.
아, 오일? 오일 많이 넣으면 괜찮잖아. 느끼할까봐?
너무 많이 넣으면 살찌니까.
무슨 파스타예요? 편치스 파스타예요?
이건 anchovy 파스타.
엔쇼비 파스타예요?
Anchovy 파스타도 먹어?
난 먹지. 다 먹지. 다 먹어.
이거 약간 호불호가 있어.
어, 별로 안 좋아. 어.
비릿한 거 때문에.
자, 어때요?
음, 음, 싱거워.
맛있어요? <laughs> 어, 저 무슨 소금을 그렇게 많이 넣어?
<laughs> 너무 싱거워.
바니씨! 아, 귀여워. 털 어디 갔어요, 털? 음, 귀엽지. 바니 털 어디 갔어요? 앙, 앙. 얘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손바닥만 해요. 바니야. 아, 나 너무 귀여워. 깡, 사람도 제일 좋아해. 앙, 앙. 나랑 소통할 수 있는 강아지야. 앙. 그래, 앙, 앙. 현진스 파스타. 이거 지코바지 너 만든 거지?
응, 내 거.
요호. 그리고 와인이랑 치즈랑 이제 안주.
안주.
자, 감사합니다. 찡찡찡.
띵띵.
맛있겠다.
나 안 추워. 맛있어?
어떨까요, 맛이?
파스타 간 괜찮아, 오빠?
음, 음,
간 괜찮아?
음,
음,
근데 이 피메타까지 먹으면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음, 지금 맛있는데? 음, 마늘 향이 나면서 딱 올리브영 맛이 나면서 음, 내 스타일이야.
음, 다행이다.
파는, 파는 거보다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음,
그래도 개 좋아. 맛있지?
음, 맛있군. 닭가슴살로 잘했는데? 이거 떡, 떡도 넣었어. <laughs> 맛있어서 신났어.
매운맛이 웃겨.
오늘 쉬는 날이라 가지고 아침 여섯 시에 어, 인터넷 과외 듣고 포르투갈어 과외 듣고 그리고 열두 시까지 요가 수업 있어갖고 거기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아홉 시 사십 분이라 가지고 숙제하고 수업 듣고 열한 시 그리고 준비하고 요가하러 갈 거예요. 갔다가 일 좀 하고 소주 산책시키고 그리고 밥 먹으러 이렇게 아침마다 서리태를 마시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고소해. 서리태를 아침마다 먹으면 엄청 몸에 좋대요. 이렇게 이렇게라도 건강을 챙겨야지. 그리고 제일 큰 이유가 이거 두피 모발 숙제가 있네요.
Eu gosto muito de, de ilustrar e escrever.
Eu gosto muito de Eu gosto de escrever. Eu gosto de Inscrever. Eu ver, eu gosto muito. Deixa eu ver. Deixa eu ver 알파벳을 모르겠다. Deixa eu ver.
Esse filme.
Deixa eu ver. Tem agora네?
Agora, eu vou hoje. Eu vou hoje.
É bom.
Nesse, no cinema na Paulista. Esse daqui, ó, Reserva Cultural.
아, entendi. 아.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저거 구름 보이세요? 아, 진짜 뭉실뭉실 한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요가를 갈 겁니다. 열두 시 수업이라 가지고. 자, 이렇게 요가 하는 곳 가고 있어요. 한 집에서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아, 오늘 햇빛 되게 뜨거워가지고 원래 요가 가기 전에 이렇게 선글라스를 안 끼는데 자외선 때문에 선글라스 꼈습니다. 그리고 이 선글라스가 좋은 게 잘 보여요. 이래 보여도. 날씨가 후덥지근합니다. 후덥지근해. 와, 근데 날씨는 엄청 엄청 좋아요, 진짜. 아, nossa. Hoje muito quente네. 진짜 더워요. 제가 브라질 지금 하늘 구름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짠, 펼쳐집니다. 구름. 구름 둥둥둥 떠다니시는 거 보이시나요? 요가 잘진 도착했습니다. 소이안 파르키. Uma água, por favor. Obrigada, viu? 땀을 흘렸잖아. 열이 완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찬물로 열을 내리는 게 좋아요. 진짜. 그 모공이 늘어날까봐 겁나. 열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우선은 제가 물로만 했잖아요. 헉, 피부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와, 진짜 땀 진짜 많이 흘렸어요. 여기 보세요, 땀. 지금 열이 올라가지고 빨갛거든요. 근데 이제 물로 열을 내렸잖아요. 좀 찬물로. 아무것도 안 바르면 너무 건조하니까 저는 이렇게 세럼을 들고 다녀요, 요가할 때. 그래서 아까 손을 씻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발라줘요. 이렇게. 건조하면 안 되니까. 건조하면은 주름 생겨요. 저는 요가 올 때 열이 나니까 세럼을 챙겨오던가 아니면 아침 같은 경우에는 그 냉장고에 마스크팩 있잖아요. 마스크팩 들고 와가지고 탁 붙여서 <laughs> 어차피 투명 색깔이니까 집까지 운전을 하고 집 도착했을 때 마스크팩을 떼요. 그러면 확실히 이렇게 열이 가라앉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조금 가라앉고 있, 있어요. 열이. 아, 요가 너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가 딱 하면은 그 막 컴퓨터하고 핸드폰 만졌을 때 그 뭉쳐있던 근육이 뜨드드드드 다 풀리는 느낌이에요. 너무 좋아요. 아침 오늘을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집으로 가봅시다. 고고씨. 소스 산책시키고 이렇게 씻길 때 저도 같이 씻고 그러려고 아직 제가 씻지 않은 상태입니다. 소스 꿀벌 옷 입었어요. 오늘 산책하고 씻을 거예요. 모두들 안녕. 자, 이렇게 공원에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쉬는 날이라 가지고 많이 나왔네. 요호, 날다람쥐? 주세요. 해봐. 주세요. 오구오구. 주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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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자. 공 되게 좋아해. 그림자. 로켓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보셨나요? 공을 왜 이렇게 좋아해요? 끝났어요, 산책. 소스야 삼십 분 했어. 오늘은 제가 집에서 요리를 해 먹을 거예요. 바로 브리치즈 파스타입니다. 이게 파스타 면이랑 그리고 브리치즈랑 그리고 이거 루꼴라랑 마늘, 방울토마토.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파스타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토마토, 토마토 좋아해요. 이거를 반으로 잘라줄게요.
치즈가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요. 와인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치즈 안주 이렇게. 자, 이제 면을 넣어볼게요. 면 좋아해서 이렇게 많이 했어요. 트러플 오일을 넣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트러플. 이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소금. 치즈가 녹았어. 맛있겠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치즈 맛이 나면서 마늘 맛이 딱 나면서 이렇게 화이트 와인도 준비를 했습니다. 나름 성공적인데요? 어때요? 예쁘죠? 여기가 바로 브라질 과비 과라빙랑 그녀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초반부터 파포입니다. 하늘도 좋고 이렇게 신났어요? 빠져든다 빠져든다 잘 쳐라.
뭐 하세요?
<laughs> 주문 걸어요. 화이팅! 발사! 조용히 해야 돼 원래. 발사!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한국여자 소연입니다. Eu sou 마르셀로노.
Oi, eu sou o Marcelo, tudo bem?
어이, 두두. <laughs> 새들아, 일로 와. 새들아, 인사 좀 해줘. 어디 가니? 귀엽죠? 새들아, 안녕, 곽비 새들. 도망가지 마. 나 그렇게 무서운 언니 아니야. 이렇게 조금 더워지고 있어. 다들 뭐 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 어때요? 죽이죠? 저는 요거를 요거를 저기로 보내볼게요.
예. 이번에는 잘 쳤어요. 어, 나 하늘에 있는 것 같죠?